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집안이 화이트 계열로 싹 바뀌다 보니까 너무 화사해진 것 같아요. 예전 호실이랑 호실 내부랑 지금이랑 뭐 거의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굉장히 깔끔해졌습니다. 전체적인 구조를 먼저 살펴보면 이따 가보겠지만 저기가 현관입니다. 현관을 들어오면 가장 먼저 안방, 거실, 주방, 그리고 이 문 안으로 들어가면 작은 방, 욕실, 다이닝 룸, 작은 방, 이렇게 방 4개, 욕실 2개 구조로 된 주거용 콘도입니다. 바닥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 다 바뀌니까 제가 더 후련하네요. 천천히 처음부터 먼저 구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레드시즈에 여러가지 평형대와 여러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어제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적으로 VIP 호실을 제외하면 이 호실을 마음에 들었는데 구조가 너무 좋아요. 현관 들어와서 신 벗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신발장이 굉장히 잘 되어 있죠. 팬트리 공간은 없습니다. 그냥 신발장입니다. 그리고 신을 벗고 들어오면 이렇게 꺾어서 복도식으로 해서 거실로 진입을 합니다. 거실로 진입하면 가장 먼저 있는 안방은 이게 주거용 콘도, 그러니까 오피스텔이랑 거의 실평수가 비슷한데 예전에 지은 건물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공간 인심이 좋아가지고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 안방도 굉장히 크죠. 한 40평대 아파트 안방 크기랑 비슷하다 보시면 돼요. 굉장히 넓습니다. 자, 안방은 크기도 큰데 이렇게 소품으로 들어온 등 같은 것도 보시면은 너무 예쁘죠. 아 참, 그리고 각 방마다 그리고 뭐 거실, 주방 따로따로 천정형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는 거실과 분리된 단독 베란다, 발코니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거 크기는 대략 우리 20, 30평대 아파트에 확장 안 한 안방 쪽에 치우친 그런 베란다, 발코니 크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자, 바깥 조망은 지금은 반사돼서 제가 보일 건데 LCT 방향이 보이고 미포 어촌 항구가 보이는 동향입니다. 이따 거실 나와서 보도록 할게요. 안방에는 당연히 부부 욕실이 따로 있습니다. 자, 문은 없고 욕실을 들어가면 먼저 화장대가 이렇게 갖춰져 있어요. 양쪽으로 수납 공간이고 화장대 거울이라든지 화장대 선반이 많이 큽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쟤는 이제 붙박이장인데 드레스룸처럼 굉장히 깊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정도면 충분히 수납은 굳이 뭐 추가로 필요 없을 정도로 잘 갖춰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 욕실에는 정면에 저렇게 욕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욕조가 제법 크죠? 월풀 욕조가 들어가 있는데 욕조 크기도 크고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인테리어 하면서 들은 건데 여기 있는 수전 저런 것들 굉장히 다 고가의 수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세면대가 들어가 있고 정면에 거울도 이번에 새로 싹 갈았습니다. 자, 반대쪽으로는 문 뒤쪽으로 변기가 있고 그 옆쪽으로 샤워 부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샤워 부스가 있는 공간까지 또 넓어요. 전체적으로 안방 욕실이 많이 넓습니다. 자, 그리고 거실입니다. 발코니 확장은 안 돼 있는데 거실이 굉장히 널찍합니다. 지금 저기 소파 보시면 4인 소파가 저 끝에도 끼워서 들어가고 사이에도 중간에 떠 있지만 많이 넓죠. TV도 뭐 옵션으로 되어 있는데 어쨌든 TV와 소파까지 거리도 넓어서 웬만한 큰 가구들 혹은 뭐 큰 TV가 들어와도 아무런 부담 없을 그런 넉넉한 거실입니다. 이번에 이렇게 지금 샤시, 안쪽에 있는 샤시랑 바깥에 있는 샤시까지 전부 다 화이트로 필름지 작업이 끝냈기 때문에 안에서 보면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해요. 그리고 거실에서부터 이따가 가보실 저 안쪽까지 발코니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발코니 길이가 많이 길어요. 대략 한 20m, 20, 한 2, 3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창밖 조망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LCT 수영장이 이제 키 높이 맞춰서 정면에 보이고 저쪽으로는 미포 어촌이 보입니다. 그리고 앞 옆으로는 다 바닷가고 아래로는 이제 LCT랑 팔레드시즈 사이에 길이 있죠. 자, 이제 주방입니다. 이 소파는 이따가 들어갈 그 다이닝 룸에 있을 소파입니다. 지금 여기는 식탁 자리고 일단 식탁 자리가 굉장히 널찍하니 잘 갖춰져 있습니다. 식탁 등도 많이 이쁘네요. 그리고 왼쪽으로는 수납장부터 냉장고, 그리고 저기 양문형 냉장고, 저쪽으로 가면 오븐까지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상하부장은 검은색 하이 글로시 재질의 상하부장으로 갖춰져 있고, 상판은 아마 이 건물이 들어왔을 때 그 시기에는 저 상판이 굉장히 유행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상하부장 수납 공간도 굉장히 잘 돼 있고 전체적으로 묵직한 느낌의 고급스러움이 약간 느껴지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가스레인지는 오그렌지가 들어가 있고, 자, 주방 동선 끝나는 부분에는 뒷베란다 겸 세탁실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손빨래 할 수 있는 공간과 수납 공간, 그리고 위아래로 세탁기와 건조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호실의 가장 큰 장점은 지금 현관을 들어와서 안방 보셨고, 여기가 지금 거실이고 또 저기가 또 주방이잖아요. 자녀방들, 그 작은 방들과 거실 욕실을 가려고 하면 이렇게 문을 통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현재 열어놔서 이런데 이렇게 문 안에 방 두 개, 욕실 한 개가 이제 독립된 공간처럼 그렇게 있다는 거죠. 자, 먼저 들어가서 가장 먼저 있는 작은 방입니다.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퀸 사이즈 침대가 이렇게 들어가고 침대 발 아래와 옆으로 이만큼의 공간이 남습니다. 굉장히 크죠. 그리고 저기는 벽 한가득 붙박이장이 잘 갖춰져 있고, 저기 뒤에 보이는 발코니는 아까 안방 거실에서부터 쭉 들어온 발코니고, 이 방에서부터 시작하는 또 발코니가 있어요. 이 방부터 저 이따 보실 이 아까 문 안에 들어가 있는 작은 방까지 이렇게는 또 이렇게 발코니가 연결됩니다. 그러니까 기역자로 발코니가 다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방향은 동북향입니다. 저쪽으로 가면은 이번에 이제 입주 시작한 경동리인가, 여기 뭐 푸르지오 시티라든지 여기 뭐 또 호텔이더라, 하여튼 요즘 호텔들이 워낙 많이 생겨가지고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호텔들도 있어요. 자, 이제 거실 욕실입니다. 거실 욕실 같은 경우에는 별반 다른 건 없어요. 배치라든지 크기라든지 이런 건 다 뭐 늘 보셨던 그런 거고, 컨디션이야 뭐 말할 거 없겠죠. 이번에 수리가 끝났으니까 전체적으로 굉장히 쾌적한 그런 환경입니다. 자, 그리고 저기 작은 방을 가기 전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조그마한 거실이 있어요. 아까 주방의 식탁 자리에서 보셨던 얘랑 똑같은 소파 있죠? 걔가 원래 자리가 저기입니다. 소파 놓고 중간에 조그마한 테이블 놔도 될 만한 그런 무난한 거실 공간을 쓸 수 있는, 가족실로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 역시 마찬가지로 아까 조금 전에 보셨던 방이랑 크기가 비슷합니다. 침대 사이즈도 똑같고 침대 발과 양쪽으로 비슷한 공간이 남죠. 그리고 이 방에도 붙박이는 저렇게 벽 한가득 들어가 있고, 아까 처음 보셨던 방과 마찬가지로 발코니는 이렇게 쭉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 말씀드리지만 각 방과 거실 그리고 주방까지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고, 심지어는 여기까지 에어컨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